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뭐, 그, 생방해도, 뭐, 제가 계좌번호 올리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제가 맨날 이렇게 뭐, 예, 아무튼 그런 부분은 제가 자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후원도 그 진짜 안 들어옵니다. 진짜로. 뭐, 방송하면은 <laughs> 후원 같은 것도 진짜 안 들어와요. 형님들 진짜로. 예. 예, 아시는 분이 이제 몇 분, 오래되신 분이 고생하신다고 해서, 예, 보내주시는데, 전혀 방송에서 네, 후원 같은 건 전혀 계좌로 입금이 안 됩니다. 절대로. 예. 예, 저, 예. 저 이름 걸고, 예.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뭐, 아까 지금 영상도 올렸지만, 예. 많이 힘들다라는 것을, 예, 예, 그렇게 많이 보지 않는다. 예. 그리고, 저번 주에 보니까 이제 최근 회차 봤죠. 보니까 지금 이제 이 번, 네, 이 번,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예, 그리고 예, 플러스 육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이제 숙제죠. 어, 이 번, 네, 이십팔, 이십오, 삼십, 삼십삼, 사십오죠. 사십오. 예, 그래서 대충, 예, 뭐, 꾸수가 나왔죠. 여러분들. 이오사오, 예, 이오사오. 예, 두 개 나왔다. 꾸수가 이오사오, 이오사오 나왔다. 네. 이오사오 나, 꾸수가, 어, 나올 거라고 두 개 정도 나올 거라 예상을 했잖아요. 여러분들도. 예, 그리고, 어, 일단은 대충 사십 대가 강세였다가 갑자기 이, 이십 번대로 엔딩이 끝나가지고, 예, 이것은, 예, 고민을 많이 했죠. 예, 다시금, 예, 다시금 해보겠습니다. 예, 삼, 사십 번대가 강세였다가 단번대도 이제 이렇게 있다가 다시금 사십오 번대로, 예, 일단 다시 줄였죠. 사십오 번이. 그래서 일단 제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 일단은 이십 번대가 세 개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도 고민해야 되고, 예, 그리고, 네, 십 번대 구간이 멸 구간이 나왔어요. 이 부분도 저희가 한번쯤은 생각을 해야 하지 않나. 예, 그래서 일단은, 예, 최근의 흐름을 여러분들 좀 보십시오. 예, 집중해서 한번 계속 보세요.
계속 보시면은 이제 이게 뭔가 보입니다. 예, 계속 보이면 계속 보세요. 그럼 뭐가 떠올랍니다. 숫자가 떠올라요. 예, 떠올라요. 예. 일단은 이제 제가 예, 어, 오늘 제가 좀 잠깐 알아본 게 이 번이 이 번이 스타팅 했을 때 여러분들 이 번이 스타팅 했을 때 예, 과연 어떤 번호도 나왔을까 과거에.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너무 오래전 오래전의 자료는 제가 아무튼 좀 그렇고 최근에 예, 최근에 이 번이 스타팅 했을 때 이 번이 예, 스타팅 했을 때 어떤 번호를 다음 회차 나왔는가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한 좀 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네. 팔백십사, 십사에 이 번, 네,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팔 번, 사십이, 사십오 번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 번입니다. 예, 예. 이 번, 이십일, 이십팔, 삼십팔, 사십이, 사십오, 예, 삼십 번입니다. 예. 요렇게, 예, 최근에, 예, 출했는데 다음 회차에, 예, 당수가 당번이 예, 십칠 번, 네, 이십일 번, 네, 이십오 번, 네, 이십육 번, 네, 이십칠 번, 예, 삼십육 번, 예, 사 번이 나왔습니다. 예. 이 번이 출했을 경우에 최근 회차에 보니까 예, 십 번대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이십 번대가 오면 오면 뭡니까 이거? 네, 이십 번대가 네 개 나왔습니다. 예. 이라서 그런가 이십 번대가 네 개나 이십일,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번 나왔습니다. 삼십 번대. 그리고 보니까 어, 단번대하고 단번대, 단번대 사십 번대 멸이 나왔습니다. 예. 예, 단번대하고 사십 번대 멸 나왔다. 그리고 어, 칠백구십팔, 예, 칠백구십구, 이제 이 번이 스타팅했어요. 이 번, 십 번, 네, 십사, 이십이, 삼십이, 삼십육, 예, 사십일이 나왔는데, 나왔는데, 칠백구십구에 보니까 십이 번, 예, 십칠 번, 네, 이십삼, 예, 삼십사, 예, 사십이, 사십오가 나왔습니다. 예, 삼십삼 번 나왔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단번대, 어, 멸 나왔고요. 이십 번대, 삼십 번대, 사십 번대, 예, 또 나오고, 예, 단번대, 막, 단번대, 사십 번대 멸이, 멸이다. 예, 일단 멸 나왔습니다. 이 번이 혹시라도 단번대를 싫어하는가? 이 번이 단번대를 싫어하는 거, 싫어하나? 지금 현재까지 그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아, 그리고 보니까 칠백구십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칠백구십일입니다. 칠백구십이, 칠백구십삼. 예. 이 번이 나오면은 뭐 두 번씩, 예, 나오더라. 또 나왔어요. 여기 신기하게. 칠구이, 칠구이.
예, 그리고 칠팔팔, 칠팔구예요. 또, 예, 예, 그러니까 칠구일 보니까 이, 십 번, 십이, 삼일, 삼삼, 사이, 예, 삼십이 번입니다. 이 번, 십 번, 십이, 삼일, 삼삼, 사이, 삼사, 삼이에요. 그런데 다시 또 이 번이 출했습니다. 예. 다시 이 번이 출했고, 그럼 칠 번, 예, 십구 번, 네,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플러스 십육 번. 그리고 또 이 번 다음에가 또 십 번, 십오, 이십일, 삼오, 삼팔, 예, 사삼 플러스 삼일입니다. 단번 때, 십 번 때, 이십 번 때, 삼십, 사십 번 때 또 멸, 멸 나왔습니다. 여기는. 예, 사십 번 때 멸이죠. 예, 그리고 또 이, 이 칠백구십이 다음 회차가 보니까 십 번, 이십 번 때, 삼십 번 때, 예, 여기는 멸이 없습니다. 예, 이건 좀, 예, 쓰리 쿠션이 아니고 세 가지가, 예, 연속으로 이, 이 번이 나기 때문에 이 번 다음에 또 알아봤고 또 이 번 다음에 또 알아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도 사십 번대가 멸 나왔죠. 예, 멸 구간 나왔더라. 그리고 칠백팔십팔에 이 번, 십 번, 십일, 십구, 삼오, 삼구가 나왔습니다. 플러스 이십구 번. 칠백팔십구에 보니까 이 번이 또 나왔어요. 육 번, 칠 번, 십이, 십구, 사오, 삼팔 나왔습니다. 여기를 보니까 이제 이십 번대가 멸이고 또 뭐 갑자기 또 삼십 번대 멸 나왔습니다. 예. 이십 번대 멸, 네, 그리고 삼십 번대 멸이 나왔어요. 예, 멸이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내용은 제가 그냥 공부하는 거, 제가 쭉 봐본 거 여러분들과 같이, 예, 좀, 예, 예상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나왔더라. 예, 이렇게 제 예상, 예상이 아닙니다. 예, 멸 구간도 다 요렇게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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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럼 나와 버렸더라. 예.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제 이게 칠백오십삼에 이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사 번, 삼칠사이, 아, 그리고, 예, 플러스 삼입니다. 예, 그래서 자, 이, 십칠, 십구, 이사, 삼칠, 사일, 이, 십칠, 십구, 이사, 삼칠, 사일인데, 예, 플러스 삼인데, 다시 이 번 나왔어요. 다시 이 번이 나왔는데, 예, 다시 이 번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팔, 예, 십칠, 이사, 이구, 삼일. 예. 여기가 단번 때, 십 번 때, 이십 번 때, 삼십 번, 또 사십 번 때 별이 났다. 후, 참 희한하다. 이.
어, 단번대 아니면 사십 번대가 매리 나오더라. 참, 이게 보니까, 예. 예. 하, 이게 뭐지? 참말. 그리고 그 다음 코스로 칠백오십오 회로 가, 가볼게요. 가보니까 이제 당수가 당번이 삼 번, 십사 번, 그다음에 이십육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육 번. 오메? 못 꼬이고. 여기도 또 이 칠백오십오 회는 오메 못 꼬이고 지금 단번대가 또 매리 나왔고 십 번대, 이십 번대, 삼십, 오마 사십 번대 또 매리 나왔더라. 하하, 이 번이, 이 번이 사십 번대를 싫어하나? 어, 이 번이, 이 번이 사십 번대를 싫어하나? 아, 예, 칠백오십오, 오, 오 회까지, 예. 아, 칠백오십오 회부터, 네. 칠백오십오 회부터, 예, 팔백십사 회까지, 예, 예. 그 전 것은 못 보겠어요. 예. 예, 머리 아프다. 왜냐하면은, 어, 너무 오래된 그 과거의 패턴은 좀, 예, 최근에 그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예, 이것도 최근이 아니죠. 칠백오십오 회가. 예, 지금, 예, 맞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 번이 나왔던 스타팅 했을 경우에, 이 번이 스타팅 했을 경우에를 한번 쭉 봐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 번이, 예, 스타팅 했을 경우에, 네, 여러분들 뭐 일단은 제가 좀 말이 빠른가요? 여러분들, 예, 미안합니다. 예, 좀 급해가지고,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예, 좀 성격이 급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예. 예. 자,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여러분들 또 공부, 여러분들 나, 나름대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예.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하기, 또 여러분들 또 좋아요 한 번씩만, 예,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